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원핸드짐벌 크레인에 정말 놀라운, 그리고 여러분들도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카메라를 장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 원핸드짐벌 크레인2에 정말 많은 DSLR, 미러리스, 그리고 시네마 카메라를 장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삼성 NX1을 비롯해 가지고 5D 마크3, 마크4, 그 다음에 알파7, 알파9의 2470GM, 그리고 C100, C100 마크2, C200, FS5, 블랙매직 프로덕션 카메라, 정말 많은 카메라를 장착을 해봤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카메라들보다 조금 더 위급의 시네마 카메라를 한번 장착을 해보려고 합니다. 뭘까요? 네, 당연히 바로 여기에 있는 레드 에픽 드래곤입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body는 레드 에픽 드래곤 브레인이에요. 그리고 렌즈는 지금 가벼운 캐논의 24mm f2.8 렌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시네마 카메라 굉장히 무겁습니다. 굉장히 무거워요. 이와 같은 시네마 카메라가 이 정말 작고 가벼운 원핸드짐벌 크레인2에 완벽하게 호환이 가능합니다. FS5나 C100, C100 마크2처럼 이 틸트 축이 걸리거나 그런 것이 아닌 모든 축을 완벽하게 운용 가능하면서 여기에 있는 UK 레드 에픽 드래곤 브레인이 이 크레인에 운용이 가능합니다. 정말 저도 놀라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 레드 에픽 드래곤이 이 크레인2에 어떻게 장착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세팅부터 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세팅하는 걸 모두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 레드 에픽 드래곤이 정말 어떻게 장착이 되는지 제가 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플레이트를 장착을 해주세요. 그런데 조금 재미있는 건 지금 제가 이 레드 에픽 드래곤 하단에 플레이트를 장착하는 것이 아닌 상단에 장착을 하죠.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레드 에픽 드래곤 브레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꾸로 해야 장착이 가능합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거꾸로 해서 우선은 플레이트에다가 거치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자, 우선 첫 번째 틸트 축이죠. 자, 거치를 하고 첫 번째 틸트 축, 네, 세팅이 되어 있죠. 여기에 있는 축을 움직여서 하늘을 보게끔 해야 되는데 지금 네, 완벽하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완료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제는 정면을 봐야겠죠? 자, 풀어서 앞으로 위치하고 이제는 정면을 위치시켜 보겠습니다. 조금만 앞으로 해볼게요. 네, 끝났어요. 세팅이 완벽하게 되었습니다. 조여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뒷부분, 바로 롤축입니다. 롤축 같은 경우도 지금 약간 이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 반대편으로 조금만, 네, 롤축도 세팅이 거의 끝났습니다. 조금만, 네, 끝났어요. 정말 놀랍죠? 이렇게 레드 에픽 드래곤 같은 경우도 렌즈가 너무 크지 않으면 마스터 프라임이나 울트라 프라임 같은 너무 무거운 시네마 PL mount 렌즈가 아니라면은 지금 이와 같은 작은 렌즈도 마찬가지고 적절한 사이즈의 단렌즈도 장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패닝축이죠. 자, 패닝축도 거의 세팅이 되어 있는데 조금만 앞으로 밀면은 완벽하게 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만. 네, 이 정도면은 완벽하게 패닝축도 세팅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원을 한번 넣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자, 보세요. 지금 레드 에픽 드래곤 브레인이 크레인2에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이게 놀랍죠? 이렇게 완벽하게 틸트축을 운용할 수 있다. 레드 에픽 드래곤이 크레인2에 장착이 되었습니다. Underslung 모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underslung 모드로도 지금 레드 에픽 드래곤이 크레인2에 운용이 가능합니다. 원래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문제 없죠? 그 다음에 조이스틱도 완벽하게 호환이 가능합니다. 전동 비디오 헤드가 됐네요. 레드 에픽 드래곤이 장착된 전동, 그리고 무선도 가능하죠. 스마트폰이라던가 블루투스 리모컨을 활용해서. 자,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는 레드 에픽 드래곤을 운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선 첫 번째, 전원. 보통 이런 레드 같은 카메라는 ARRI도 그렇고 V마운트 배터리를 많이 활용하는데 V마운트 배터리를 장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레드 에픽 드래곤 같은 경우는 별도의 전용 모니터에서 터치 스크린으로 기본적으로 설정을 해야 돼요. 모니터를 봐야 되고요. 근데 모니터도 없고 전원 공급도 안 되고 어떻게 활용하냐? 장착만 되면 다가 아니죠. 자, 그러면은 이 원핸드짐벌 크레인2의 레드 에픽 드래곤을 완벽하게 운용할 수 있는 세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것이 바로 레드 에픽 드래곤을 온전히 운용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조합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하단에 V마운트 핀치와 V마운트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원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레드 에픽 드래곤 body에 전원을 공급할 수 있고, 여기 dual handle kit에 레드 에픽 드래곤의 모니터를 장착을 하고, 그리고 화면을 보면서 그리고 설정을 터치 스크린으로 설정을 하면서 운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V마운트 배터리 자체가 이렇게 세워둘 때 삼각대 역할도 겸하는 거예요. 한번 제가 움직여 볼게요. 조금 심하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상당히 제가 심하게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큰 문제 없이 지금 원핸드짐벌 크레인2의 이와 같은 시네마 카메라가 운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카메라가 거꾸로 되어 있으면 영상이 거꾸로 촬영되는 게 아니냐. 맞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카메라를 이렇게 거꾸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영상도 거꾸로 촬영이 됩니다. 물론 편집 시에 돌려주면 되겠죠. 근데 보기에 불편하잖아요. 그래도 지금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설정 자체에서 위아래를 반전시켜주는 모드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렇게 위아래가 반전된 게 모니터에 그대로 보이기 때문에 촬영하는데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와 같은 부분은 편집 시 내가 수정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레드 에픽 드래곤이 6K RAW 영상이 이 원핸드 짐벌만으로 가능합니다. 정말 놀라운 조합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와 같은 조합으로 어느 정도 stabilizing이 구현이 되는지 제가 실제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죠.
자, 영상을 보셨죠? 영상을 보신 정도의 stabilizing이 구현이 가능합니다. 이 작고 가벼운 원핸드짐벌 크레인2와 이와 같은 시네마 카메라인 레드 에픽 드래곤이. 네. 자, 물론 이 원핸드짐벌 크레인2가 이와 같은 body를 올렸을 때 로닌 2나 모비 XL 정도보다 더 좋다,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브레인 그리고 작고 콤팩트한 단렌즈 정도는 이처럼 작고 가벼운 one hand gimbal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제가 또 이와 같은 레드 에픽 드래곤 body에 조금씩 렌즈를 한번 장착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래요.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지금 이와 같은 조합이 매력적이고 그리고 가볍게, 네, 정말 가볍습니다. 정말 가볍게 레드 에픽 드래곤 그리고 UK RAW 영상을 촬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레드 에픽 드래곤 그리고 원핸드짐벌 크레인2의 세팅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